2022 MBC 방송연예대상 남자 최우수상 <laughs> 구해줘 홈즈 안 싸우면 다행이야의 붐씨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구해줘 홈즈 안 싸우면 다행이야의 붐씨는 넘치는 활력과 센스 만점의 진행 실력으로 시청자 여러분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축하합니다. 아, 축하합니다. 아이고. 아, 박나래 씨가 웁니다. 예.
고맙습니다. 쟁이쟁이 방송쟁이 붐이에요. 이렇게 큰 상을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먼저 저를 또 이끌어주시는 예능계 아홉 개산 김구산 본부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센터장님 그리고 부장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지금 안다행이랑 구해줘 홈즈 두 프로그램을 하고 있는데 다 인연이 있는 PD님들이에요. 제가 섹션 TV 리포터 할 때 악조건 속에서 인터뷰할 때 제 허리를 잡아주신 명진 PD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또 안다행 PD님, 작가님들 너무 감사드리고 또 구해줘 홈즈 우리 행호 PD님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승욱 PD님, 재호 PD님, 그리고 우리 작가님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예능에 힘겨움을 겪을 때 선배님들이 많이 저를 지켜주셨어요. 제가 가장 어려울 때 저를 만날 때마다 붐 좋아, 좋아하고 긍정의 에너지를 보내주신 우리 구라 선배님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좋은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사무실 식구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능하시고 또 웃음을 주신 많은 예능인분들 너무나 한 해 동안 고생 많으셨고 우리 시청자분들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2023년에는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셨으면 좋겠고 우리 예능인들이 화이팅해서 큰 웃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입이 마르는데요. 방송 보고 있는 사랑하는 저희 아내에게
두 번째 경고입니다.
아까 좀 많이 울어서 눈물이 좀 많이 말랐습니다. 예. 방송 보고 사랑하는 우리 죄송합니다. 예. 사랑하는 우리 아내에게 감사하고 항상 장모님께 애교 부릴 때마다 부끄러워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장모님 그리고 우리 가족들 너무 감사하고요. 16년 동안 함께하고 있는 저희 진영 사장님 그리고 강주봉 부대표님 너무나 너무나 고맙습니다. 오늘 생일인 우리 강 팀장 너무 감사하고요. 2023년에는 시청하는 모든 가정에 행복 기운이 쭉 올라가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으쌰.
네, 축하합니다.